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은 웨이브 종목 브리핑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업비트 상위권에 있는 종목 위주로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가 차트가 거의 비슷하고 실시간으로 지켜봐야 되는 종목들입니다. 대부분 날봉 기준 볼밴 상단에 걸쳐있는 애들이고 웨이브 홀더분들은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엑시 인피니티나 던 프로토콜 같은 경우 볼린저 밴드 언급드리면서 브리핑해드렸고 이번엔 웨이브 분석해 볼 건데 일단 날봉 차트로만 봐도 지속적인 우하향 모습에 2980원 라인대 지지해주면서 횡보하는 모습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일전 10월 30일 윗꼬리 달고 거래량 터져주면서 누군가가 매집을 한 흔적 또한 보이고 FTX 사태로 폭락을 보여준 모습인데 2980원 지지라인 기점으로 최근 3차례 추가 매집을 하면서 저항 테스트 또한 여러 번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머뭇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다음 일봉 마감이 밴드 위에서 마감이 된다면 1차 목표가 3,960원, 2차 목표가는 4,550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다만 4,550원 부근은 이전 강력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저항을 맞고 조정을 주고 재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찍어드리는 종목들은 아침 9시장 초기화가 되면 펌핑을 자주 보여주는 코인들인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요즘 장세는 두 가지로 나뉘는데 호재로 인해 가는 옷만 가는 장세와 흔히 시가총액이 가볍고 펌핑이 쉬운 종목을 2, 3일 동안 펌핑해주는 장세입니다. 첫 번째로 따지면 최근 도지코인을 예로 들 수가 있겠고요. 호재가 소멸되면서 도지코인의 자금이 다른 알트코인들로 흘러들어오면서 이렇게 순환 펌핑이 이루어지는 장세로 넘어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코인은 거시경제의 흐름과 차트를 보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장세의 흐름과 심리적인 부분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코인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도 있으실 거고 코인을 오래 했지만 아직 매수 매도가 서투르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코인 종목 분석과 실시간 타점, 리스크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